정영준 이 같은 거 나보고 유튜버가 혼자서 다 처먹니 많이 하더니 드래곤 잡았더라? 음, 나는 뭘 오늘 유튜브각을 뭘로 뽑아먹지? 오, 보호포 보호포 인챈트 괜찮게 해놨네? 이 자식 집안일은 하나도 안 하고 처먹고 돌아다니기만 했구만. 내가 내조를 해야 되나? 일단 돌아다니려면은 밥이 필요하니까. 와, 대단한 책임감. 그 어떤 것도 심지 않았어. 인벤토리 뭐 뚫은 거 있어요? 뚫은 거 있으면 알려줘봐. 없어? 와, 유튜브 각만 쏙 빼먹고 갔네. 그럼 일단 나는 오늘 한번 양털을 준비해볼까요? 저기 드래곤 건날개 구하러 가기 전에. 사실 이 컨텐츠의 궁극적인 목표는 인벤토리 뚫는 거라고. 저번에 보니까 유리로 갈색 양털을 안 했던 것 같아. 유튜브 영상 보니까. 이렇게인가? 오케이. 갈색을 안 했던 것 같아. 했었구나. 자작나무 문이 많이 필요하겠군. 요렇게 이제 공장형 양농장을 만드는 거야. 매, 매. 양들이 메이플 스토리 하나 보네.
그러면 번식할 때는요?
로미오, 로미오와 줄리엣이지. 벽 너머로 사랑을 해야죠. 어? 역시 사랑은 무엇으로도 막을 수가 없군. 아직 양 한 번도 못 봤는데 대관령 가서 양 한 번 만져보고 싶다.
실제로 양농장 가서 만져봤는데 냄새 엄청났어요.
그래요? 그럼 너도 안 씻고 가야지. 질 수 없지. 양이 나보고 냄새 덜 난다고 무시할 거 아니야. 나 방송 킨 거 보고 들어왔구만? 왜 들어왔어? 빨, 주, 노. 아, 저거 또 일단 저놈 죽을 것 같아서 아이템 다 뺄게요. 왜 들어와?
이거 자유 서버 아니에요?
아니, 자유 서버인데 내가 방송할 때는 안 들어와야 돼. 아.
으아! 그럼 안녕.
자, 꿈의 양농장. 아, 됐다. 씨. 양들 안 죽었겠죠? 오, 개빡치는데. 오, 집안에 creeper 갑자기 생기고 내, 그냥 내 시야 안 보이는 데서 생기는 게 아니까 멀리서 오는 게 아니고 애들이 슈뢰딩거의 creeper 가는 같은 거지. 관측 전까지는 없다가 갑자기 뒤돌아보면 생기는 그런 거. 일로일로일로일로일로 일로일로일로일로.
애들 사람 엿먹이는 에이아이가 있나? 와, 내가 이거 이러다가 다섯 개 열어버리는 거 아니야? 행복회로 풀가동 해본다.
그렇게 제이 위 유리 사태가 일어나고.
그렇지 않아. 나 나름 요즘 운이 좋다고.
배너도 만들어야 해요.
아, 배너도 있구나. 배너. 궁금한 게 생겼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먹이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지? <laughs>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가운데 삼자가 끼어있다. 이것이 바로 삼각관계인가. 됐다. 영롱하구만. 아주 아주 영롱해. 빨, 주, 노. 음. 아주 아주 감이 안 좋아. 감이 아주 썩었어 지금. 오 예! 믿고 있었다고. 아, 그렇지. 확률상 있어야지. 그리고 하나도 안 나와주나? 오, 정말 하나도 안 나와주는군. 다음은 침대. 오, 오지게 낭비했는걸. 믿는다. 내게 믿는다. 아, 이건 아, 저번에 했잖아, 이씨.
위로.
어? 한 시간 사십 분 투자해가지고 하나 열었잖아. 벽이 다르다고? 아니야, 같았어. 혹시 모르니까 내가 코드 한번 볼게. 아까 그 다르다고 한 사람 지금 조준 좀 해주세요, 매니저님. 사격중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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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군이다! 아군이다! 달랐다! 미안하다. 요즘 적군이 너무 많아서 그래.
스트리머 너 배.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지식 수준을 몰라뵙고 잘못한 깝쳤습니다. 진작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씨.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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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어차피 안 나왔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수고를 덜어, 채팅 치는 수고를 덜어드리려고 제가 없었다고 한 겁니다. 야, 내가 코드 짰는데 이거 모르고 있었겠냐? 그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고무찰흙이 있었어. 고무찰흙. 비닐에 얇게 포장되어 있는 고무찰흙 얇게. 딱 그거 보는 것 같아 지금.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 그거 색 다 섞어가지고 시커멓게 만들고 그랬었는데. 아니 근데 거기 어디지? 엔드를 어떻게 가지? 엔드 좌표 아시는 분? 육백에 마이너스 천삼백오십 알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천삼백오십 겁나 멀리 했네.
지옥으로 갈까? 지옥으로 가자 얘들아.
정상적인 루트로 좀 가주세요. 제발.
가자! 오늘 건날개까지 다 처먹어가지고 정형준 유화가 망친다. 저거 만약 날아 그 fireball 맞아가지고 포탈 깨진다? 나는 오늘 그냥 방송 끝이야 여기서. 아래로 갈 걸 그랬나? 오, 귀신 같구만. 일로 가는 건가? 여기가 입구인가? 어, 나 여기 자신 없는데. 여긴가? 아니잖아. 뭐지, 왜 돌았던 곳만 계속 삥삥 도는 것 같지? 아래인가? 일 초 후. 어? 여기 나무가 이렇게 있는 거 보니? 여기구만. 하... 어? 침대가 있잖아. 리스폰하고 가자. 오케이. 나 최근에 고인물 기술 알았다? 보여줄게. 연습은 안 해봤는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여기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물을 부어. 물을 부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어떻게 헤엄 치던데? 헤엄 어떻게 침? 이렇게 봤습니까? 건달개 찾으면 숨겨놓고 나만 써야지. 오이. 아, 나 그리고 이것도 배웠다? 야, 덤벼. 이렇게 하면 얘가 나 못 때린다? 아, 맞다. 이거 캐봐야 되지. 이거 블록이지 참. 아니었답니다. 아니었습니다. 이건 닿는다. 자, 봐라. 닿는다. 봤지? 나의 철저한 계산력. 저기 닿게 안 닿게. 아, 나도 안 닿을 것 같아 이건. 해치웠나? 어... 뭐지? 나 라모스인가? 여기 닿게 안 닿게? 닿을 거야! 오, 기묘해. 오! 나니? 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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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 와! 이렇게 빨리 찼다니. 이거 보통 두세 시간 걸리는데. 어디서 쏘는 거야 이놈?
쟤는 방! 뿌직 소리가 났는데? 예. 엔더진주 없나? 눈이 안 좋나? 아우 씨. 아니 그 사이에 저 위에 있는 블럭을 계속 갖겠다 멍청아. 문 열어. 예이. 호. 이것이 바로 건날개. 하나만 더 찾고 집에 가자. 딱 하나만, 딱 하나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하나만. 개방아! 시티가 있는 게 아니라 내 저승길이 될 뻔했잖아.
생존운과 파밍운을 맞교환했다.
어? 침대가 있잖아. 리스폰하고 가자. 아, 괜히 이거 했네. 잠깐 물건을 놔두고 간 게 있는 것 같아서요. 이게 내 물건은 아닌 것 같지만. 됐어. 아이씨. 아! 잠깐 두고 온 게 있어서요. 아니 그냥 거기 가서 캤으면 그게 더 빠르겠다. 아유씨. 침대 부시고 엔더 갔다가 오면 안 돼요. 그걸 왜 이제 말해! 자존심이 있지. 지옥으로 간다. 그리고 난 더 이상 지옥이 두렵지 않다. 아이 뭐야. 뭐지? 손이 검을 흡수해버렸다. 내 손은 아씨 <laughs> 돌아왔네. 우와! 와, 이거는 좀? 어? 어, 안녕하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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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가 그 탈모에 좋은 두피 마사지 해드리겠습니다.
뭔가 잘못된 선택을 한 것 같기도 하고. 괜찮아, 괜찮아. 이런 일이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니라서 이런 상황은 저한테 큰 영향을 못 끼칩니다. 자, 우선 황금사과를 먹어. 그 다음에 빵을 먹어. 인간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지. 아니 미친, 저게 저기 왜 있어? 왜 여기 계세요? 뭐지, 파쿠르 맵인가? 꺼져 미친. 자, 당황하지 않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도망가. 버려. 그리고 마지막 기회를 썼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는 못 살겠네.